아멘.
예, 오늘 예, 함께 먹을 양식은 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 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구약에서 신약으로. 우리가 이제 언어를 지금 사용하는데 많이 불편하죠. 예. 뭐 세계 각 나라마다 <laughs> 언어가 뭐 자기 나라 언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통용이 좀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제 이 세상에 재림주로 오시게 되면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예, 그리고 예, 하늘나라의 말씀, 예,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언어, 언어를 가지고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예, 구약에서 신약으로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데 이 넘어가야 되는 제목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예, 그런데 이거를 깨닫지 못하면 아직도 구약에 머물러 가지고 이 목회를 하시던가 아니면 성도들을 그렇게 구약의 개념으로다가 이끌어가는 것을 봅니다. 난 너무 가슴이 아파요. 예, 그런 것을 보면서 예, 구약 시대에서 신약 시대로 넘어가는 예, 이 예, 그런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근데 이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서 보니까 열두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열두 가지 중에서 오늘 이 첫 번째 제가 읽어드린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 그런데 여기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말이죠. 예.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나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믿는 자는 영생 얻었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예. 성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성부 아버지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고린도 후서 일 장 십 절 말씀에서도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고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서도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지상에서 천국으로 옮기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자는 마음의 천국이 임하였다고 그와 같이 말씀하죠. 마음의 천국이 임하였다. 이 천국에 대해서 내가 도표로 그려놓은 게 있는데 여덟 가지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덟 가지. 그럼 천국이 왜 그렇게 많느냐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 여덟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마음의 천국에 이게 도달해야 된다. 이 신약 시대가 됐어요. 그럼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오게 되면 마음 천국을 이루어야 된다 이거예요. 마음 천국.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예, 그냥 빨리빨리 <laughs> 넘어가는 겁니다. 육신에서 영으로, 육신에서 영으로 예, 전환됩니다. 여러분들, 육에 속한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살면 살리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육, 육의 실존체로 사는 게 아니라 영의 실존체로 살아가야 될 우리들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이 육신의 삶은 예, 반드시 죽는다고. 그러니까 영으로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영으로서의 삶이 무엇입니까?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삶이겠죠. 예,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삶이야말로 이제 영으로서 살기에 예, 합당한 삶이다. 네 번째는 율법, 율법, 예, 율법에서 은혜로, 그 다음에 은혜에서 믿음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많은 목사님들이 잘못을 저지르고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의 내용을 볼 것 같으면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새롭게 우리에게 새 헌장을 줍니다. 활복을 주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로 넘어가면서 무엇이 기록되어져 있느냐면 십계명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계명을 말씀을 하시는데 심령법으로 그걸 재해석을 해서 기록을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십계명을 제가 모조리 다 절을 뽑아가지고 십계명을 만들었어요. 거기에 나와 있는 거를. 예. 그걸 찾아내기 어렵습니다. 근데 그 십계명을 말씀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결론. 근데 결론은 어떤 결론을 내리냐 하면은 모래 위에 집은, 예, 지은 집은 예, 무너짐이 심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그와 같이 결론을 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계명 이 율법을 말씀하시고 나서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이거 율법 위에 지은 집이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율법, 율법으로 우리가 믿음 생활 하게 되면 반드시 무너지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반석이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위에다가 집을 지어라 그거예요. 그렇게 되면 무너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율법에서 은혜의 법으로 넘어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모든 허물과 모든 죄를 요단강에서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 이게 어떤 은혜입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 할렐루야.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모든 허물과 모든 죄를 다 청산해 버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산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의 법으로, 믿음의 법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에 대해서 로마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 성부 성자에서 생명의 성령으로 옮겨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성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주셨죠? 율법 주셨습니다. 율법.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어요. 예. 그리고 이 성자 예수님은 뭘 주셨냐면, 여러분들 성령으로 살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겠죠? 성령의 열매는 첫 번째 성령의 열매가 사랑의 열매입니다. 그러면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만들어지게 되면, 그러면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면 율법은 다 완성된 거예요. 할렐루야. 여섯 번째는 인성에서 신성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인성에서 신성으로 넘어가야 돼요. 아직까지도 우리 그 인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laughs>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인성으로 사니까 부딪혀요. 판단하고 정죄하고 송사하고, 예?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덕질하고 이거 이렇게 살아요. 근데 신성으로 딱 넘어가게 되면, 신성의 법으로 살게 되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멘.
매일같이 화평과 화목의 역사가 나타나요. 자동이에요, 자동. 여기 이 안에 향수를 딱 품고 있으면 <laughs> 향수에서 향기가 그냥 자동적으로 이렇게 발하지 않아요? 신성이 딱 들어오게 되면 그와 같다고요. 나는 성령님이 첫사랑으로 오셨을 때에 삼 년 동안 울고 다녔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너무 그렇게 불쌍했어. 그 세상이 너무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가 그렇게 아름답게 보여요.
아멘.
아, 갔어요. 늘 행복하고. 여기서 있잖아요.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잖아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고. 이 여기서요, 생수의 강이 폭포수같이 위로 다 솟구쳐 올라오는데 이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멘.
이 신성이 임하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신성이 임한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신약이에요. 구약은 인성이에요. 신약은 신성이다 그 말이에요. 일곱 번째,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넘어갔어요. 출애굽기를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열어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출애굽기는 모세가 애굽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십 세 이상 된 남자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죽었죠? 네. 그리고 이제 모세의 사역이 끝나고 여호수아에게 바턴이 넘어갑니다. 여호수아 이름은 뭐죠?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죠? 예수아. 원래는 예수아. 그러면 이 모세가 사역했던 그 사역이 끝나고 여호수아에게로 넘어가는데, 이 여호수아에게로 넘어갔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느냐 하면 육신의 삶은 광야에서 다 엎드러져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육신의 삶. 그리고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는 죽음의 땅이다. 네? 전갈이 있고 불뱀이 있는 곳, 네? 먹을 물도 없고 농작물 <clears throat> 농사도 안 되고 네? 그런 땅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의 땅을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걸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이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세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들어갔다는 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거듭났다 그 말이에요.
아멘.
거듭난 사람이 예수와 함께 천년 왕국으로 들어갈 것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출애굽기 다 풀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덟 번째는 제사에서 예배로 넘어가요. 예배. 여러분들 제사법은 언제 주셨죠? 제사법. 네, 모세에게 줬어요. 시내산에서 줬어요. 네, 그 제사법은 왜 줬나요? 율법을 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에게 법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지키겠나이다 그랬는데 못 지켜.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시고자 새로운 법을 주셨는데 그게 제사법이다 그거예요.
아멘.
제사법. 그래서 제사법을 통해서 단회적이지만 일 년에 한 차례씩 대제사장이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서 이 현자 위에다가 그 피를 갖다 붓게 되면 성부 하나님이 보시고 아, 네 죄를 내가 사하여 주노라, 이렇게 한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 피를 들고 들어갈 때 대제사장이 옆 가슴에다 흉패를 붙이고 들어가는데 이 흉패에 열두 보석이 앞에 달려 있는데 이 열두 보석은 열두 지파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열두 지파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대표성을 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이 피를 갖다 보여주고 용서함을 받는 거다 그 말이죠.
아멘.
그 대제사장은 누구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에 보면 대제사, 그 근데 앞에다가 큰 자를 큰 대제사장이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이게 제사에서 예배로 넘어가는데 이 구약시대는 제사를 드렸는데 이 제사 드린 내용들이 오늘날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 생활을 이렇게 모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구약의 말씀이 신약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비춰지는 모형이라고요. 모형.
아멘.
네. 그러니까 구약도 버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모형이니까. 내용적으로 같다니까요, 이것이. 할렐루야. 아홉 번째는 성막에서 교회로 바뀌었어요. 맞죠?
아멘.
네, 성막에서 교회로 바뀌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 삼십 절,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서 예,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예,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죄인에서 의인으로 언제 바뀌었죠? 제가 목사님들에게 다 물어봐요. 신학교, 신학교 총장님한테도 제가 물어봐요. 요 대답 못 하더라고요. 예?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었는데 언제 바뀌었나요? 그래요. 예? 근데
지금 바로 순간, 예수 믿는 순간.
예? 예? 정확한 대답이 나와야 돼요. 이거 뭐냐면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러 나오는데 내가 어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세례를 주나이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이제 허락하라. 이로써, 이 중요한 말씀합니다. 이로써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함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럼 의를 이룬다는 게 뭡니까?
여기서 있잖아요. 이 세례 요한은 마지막 선지자예요. 인류의 대표성을 띈다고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데 어떤 기도를 하느냐? 인류의 모든 허물과 인류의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하노라 하고 그렇게 기도했다 이거예요. 그런 성경 구절은 안 나와 있어요. 그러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라는 그 말씀 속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의를 이룬다는 것은 죄가 없는 상태를 얘기한다고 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이 죄가 패스됐어요.
아멘.
넘어갔다고요. 이로써 우리 죄인들이 이것을 믿는 자마다 의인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서 넘어갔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완전히 죄를 뒤집어 쓰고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죄가 다 처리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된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열한 번째는 지상교회에서 새 예루살렘 교회로 이제 바꿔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새 예루살렘 교회. 그래서 제가 어, 우리 교회를 뉴 살렘 교회라고 <laughs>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 하나님이 저에게 이제 소, 소망을 주셨어요. 에, 기도원 칠천 평을 너에게 줄 텐데 에, 능력받기 위해서 기도해라. 이제 그렇게 작년에 그 메시지를 주셨는데 제가 좀 기도를 게을리 하니까 좀 더디 <laughs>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여튼 우리 딸이 그 영안이 열려서 음, 보는데 영으로 보니까 기도원이 꽤 큰데 성도들이 몇 터져가지고 성전으로 들어가려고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더래요.
아멘.
그걸 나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놀랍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되게 하신다고요.
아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이 이제 이 지상교회에서 새 예루살렘 교회로 만들어 가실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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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열두 번째는 예, 천년 왕국에서 영원 천국으로 바꿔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 나라를 아버지께 바칠 때라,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아버지께 바칠 때라. 그러니까 천년 왕국이 끝나면 그러면 성부 아버지께 그 나라를 바친다는 거예요. 그 천년 왕국은 아들의 나라예요. 예수님이 왕이 돼서 통치하는 나라가 천년 왕국이고, 그 나라가 끝나면 영원 천국 아버지의 나라로 들어가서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경배하며 우리의 몸을 아버지께, 우리의 몸이 성전이니까 봉헌, 봉헌식을 드리는 그 일이 벌어진다고요.
아멘.
그것을 절기상으로는 무슨 절기냐? 절기상으로는 수전절입니다. 마지막 절기가 수전절이에요. 요즘 전광훈 목사님이 칠절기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팔절기입니다. 팔절기가 풀어져야 성경이 다 풀어져요. 팔절기. 팔이라고 하는 숫자, 이건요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다윗이 왜 여덟 번째 아들 태어났는가? 이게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왜 팔 일째 되는 날 할례를 받는가? 목사님, 이게 풀어진다고요? 네? 노아의 여덟 식구가 왜 여덟 식구야만 됐는가? 이게 풀어진다고요. 예수님이 왜 칠 일 안식 곧 다음 날 팔 일째 되는 날 예수님이 왜 부활하셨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풀어져야 돼. 이게 풀어져야 성경이 쫙 열리는 거예요.
아멘.
오늘 구약에서 신약으로 어, 어떻게 넘어가는가, 무엇이 넘어가는가에 대해서 예, 짧은 시간이지만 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